하시나요?
예, 그때 두산 유니폼이랑 슈트 입고 뛰는 것 같은데. 네.
그 쇼트 사진 굉장히 돌아다니잖아요.
네. 네.
보면 어떠세요?
좀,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네, 유니폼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.
음, 얼마 전에 그 오키나와에서 함덕주 선수를 만났는데 타석에 양의지 선수가 서면
네. 네.
압도적으로 이기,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에 맞받아치실 게 있으신가요?
뭐 그런 건 없고요. 덕주가 워낙 좀 좋은 투수기 때문에 제가 잘 못 치도록 해야죠. 덕주가 좀 잘해야지 또 팀의 기 살려줘야 되니까. 네.
이거 엔씨 팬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요?
그래도 덕주가 잘 던졌으면 좋겠어요. 네.
어,
우선 전, 젊은 선수들이 전 젊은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. 더 이제 앞으로 좋은 기량을 더 낼 수 있고 더 좋은 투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키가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자기가 잘 던졌음, 던져서 자기가 빛을 봤으면 좋겠어요. 제, 뭐 제 덕을 본다는 것보다는 선수들이 자기들이 잘해가지고
음, 음,
좀 좋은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
음. 굉장히 이례적이었어요. 양의지 선수 에프에이가 됐을 때 얼주양 노래도 나왔었고 양의지 잡아달라고 짤도 정말 많이 돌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떠셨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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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너무 팬분들께는 너무 감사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죠. 또 뭐 안 좋게 봐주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좋게 격려해 주신 분도 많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많이 힘이 되고 되는 것 같아요.
음, 지금 엔씨에서 본인과 가장 케미가 좋은 선수나 코치를 꼽자면?
뭐 용석환 코치님이 있고 뭐 케미라고는 선수들 다 누구 할 것 없이 다 제가 마음 맞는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네, 다 좋은 것 같아요.
어,
선수들 착하고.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재원이 형이랑 재일이 형이랑 이제 좀 원성이 형이 있을 때 삼성 갔지만 그 형들하고 이제 정말로 운동도 같이 하고 이렇게 지내는 시간이 진짜 많았거든요.
음, 그쵸.
얘기하는 시간도 많고 그것 때문에 많이 저한테도 야구하면서 도움이 많이 되고 이런 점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 형들한테 좀 의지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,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
뭐 공기도 맑고 또 차도 덜 밀리고 그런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네, 네, 교통.
어, 교통.
네.
어,
집에서 <laughs> 왜, 왜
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아, 억지로 너무 붙인 거 아니야?
공기가 맑잖아. 미세먼지가 적잖아.
애 키우기 좋으실 것 같아요.
아니죠. 서울로, 서울로 가야죠.
그 아무리 강심장이라도 좀 떨릴 것 같아요.
네, 떨릴 것 같아요. 우선 팬분들께도 인사드리고 싶, 빨리 드리고 싶고 또 동료들도 보고 싶고 좀 그리고 많이 좀 그런 것 같아요.
음, 어, 오늘 잠 잘 오실까요?
네? 어제부터 잠이 안 오더라고요.
<laughs> 어제부터요?
네.
너무 일찍부터 걱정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좀 너무 좀 예민해가지고.
음, 좀 선수들이 미리 전화도 올 것 같은데.
아, 우선 <laughs> 제, 재일이 형이랑 저녁에 밥 먹기로 했고요.
오늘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어.
내일 끝나고, 네. 그래서 내일 또 찾아, 찾아뵈서 또 사장님, 단장님이나 팀장님 인사드리고 이제 하겠습니다.
음. 아, 그럼 재일 선수와 밥 먹을 때 이기는 사람이 먹는 건가요? 아, 사는 건가요?
아니, 제가 사실
아, 당연히 양의지 선수가.
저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혹시 메뉴 정하셨나요?
아, 메뉴는 그 형이 항상 단백질을 좋아하기 때문에 소고기를 많이 사줘, 사줘야 될 것 같아요.
음,
네, 좀 뭐 야유도 생각하고, 네, 엔씨도 뭐 그래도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맨날 붙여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런 분들이니까 너무 저는 고맙고 감사하고 네, 잘할 것 같아요. 네. 저, 저 나가서 잘하는, 더 잘하는 것 같은데.
양의,
네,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원래 잘했지만 역시 더 잘하는 역시 강팀인 것 같아요.
아, 매력, 어, 원래 전력의 반이라는 얘기.
전력이 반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네.
몇 퍼센트 정도?
네, 일 퍼센트인 것 같아요. 일 퍼센트.
일 퍼센트.
네. 한 번 더 우승하고 싶고 진짜 이 년 동안 준우승했을 때 정말 눈물 나고 가슴이 아팠는데 한 번 더 우승을 한 번 더 해보고 야구를 그만뒀으면 좋겠어요.
음.
네, 열심히 하고 <laughs> 더 많이 뛰어다녀서 음, 엔씨가 좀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많이 노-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